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건강한 이야기와 약초 이야기, 아, 그리고 농장 이야기로 꾸려가는 동희보감티비 이동입니다. 오월은 아, 가정의 달이죠. 아, 또한 산야는 초록의 잎이 아, 푸른 계절의 여왕입니다. 오늘 영상은 아, 소나무의 새순인 솔순 채취를 하러 아, 순창의 청정지역 강천산 기슭에 아, 왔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제일 탄으로 소나무의 솔순 구분과 솔순 채취 시기와 채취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솔순 구분 방법으로 소나무에 딸린 나무로는 소나무도, 잣나무, 백송, 해송, 금송 등, 또한 잎으로에서는 이엽송과 사엽, 오엽송으로 나누면 잣나무나 애로종인 니끼다 소나무 등은 사, 오엽의 솔잎은 모양은 비슷해도 먹지를 못합니다. 약재로 쓰거나 먹는 소나무는 우리나라 토종 소나무인 적송입니다. 곰솔이라고 하는 해송도 맛과 효능이 같지만 내륙지방의 산에는 해송이 드물기 때문에 주로 적송을 이용합니다. 토종 소나무인 적송과 해송은 아, 솔잎이 이엽입니다. 아, 소나무의 송화의 꽃 알갱이가 없는 순이 아, 솔순이라고 합니다. 한 해에 성장이 멈춘 새 가지 끝에서 파란 뾰족한 눈이 이른 봄부터 자라기 시작해서 오월 초순이 되면 이 손가락만한 것도 있고 또한 나무젓가락 길이만큼씩 이렇게 자랍니다. 바늘 같은 잎이 돋아나기 전의 새순을 솔순이라고 부르고, 순에서 솔잎이 자라면은 소나무 가지가 됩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가지가 되잖아요. 어, 둘째, 솔순 채취 시기에 대해서 아, 알아보겠습니다. 솔순은 자랄 만큼 자라서 이런 바늘잎이 막 돋기 시작하는 때가 채취의 적기입니다. 아, 전국 각지에서 자라고 소나무는 아, 천육백 고지까지 자생하는데 산의 높고 낮음, 아, 그리고 음지와 양지 생육 차이가 나지만 대략 아, 사월 하순부터 어, 유월 초순까지가 아, 채취 시기입니다. 셋째, 아, 채취 방법은 음, 솔순은 아, 당기면서 어, 이렇게 끊어주시고, 또한 이런 쪽가위, 이런, 아, 쪽가위가 있으시면은, 어, 나무의 주변 상태를 좀 보고, 어, 다 자르지 말고 이렇게 한두 개씩, 예, 놔두시고, 어, 솔수를 따주면 또한 그 자리에서, 어, 새순이 나서 다음 해에, 예, 또 채취가, 아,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채취하는 것, 쪽가위를 이용해서, 어, 예, 채취를, 어, 하고, 어, 또한 주변 나무 상황을 보시고, 이게 지금, 음, 잘 보이시죠? 어, 이게 지금 화분, 어, 꽃가루, 어, 꽃가루가 아직 터지질 않고, 어, 지금 머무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이게 터져 나가면 이제 순이 나오기 시작해요. 어, 그래서 이게, 어, 떨어지고, 어, 순이 막 나올라올 때가, 아, 채취 시기입니다. 대체, 에, 솔순, 어, 채취 시 주의사항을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도로변 주변이나 환경에, 어, 오염된 장소는 피하시고, 아, 공기 좋은 산속에서, 어, 채취를 하셔야 좋은 솔수를, 아, 채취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나무 영상 제일 부를 정리하자면, 아, 솔순 구분 방법과 솔순 채취 시기, 예, 또한 솔순 채취 방법, 솔순 채취 시 주의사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아, 다음 영상은 오늘 채취한, 아, 솔순으로, 어, 발효하는 방법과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아, 감사합니다.